안녕하세요. 리플 엑스알피 초격차입니다. 오월 십칠일 오전 다섯 시 십칠 분입니다. 어, 차트적으로 보면은, 어, 오른쪽이 비트코인, 중간이 바이낸스 엑스알피, 왼쪽이 업비트 엑스알피입니다. 업비트 차트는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참조용으로 전혀 맞지가 않으니까, 어, 중간 거를 보시면 되고, 비트코인 흐름은, 어, 동시에 시장 전체, 어, 유동성을 보는 거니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은, 어, 정배열이 되었고 지금 이제 수렴 후 이제 언제 상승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장세이고, 어, 엑스알피 리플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보면은 동일하게 비트코인으로 가기 위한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백일선, 이백일선 거래량 가중이 이제 이평선이 모여지면서 정배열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 요것만 따로 보면은 자, 사백일선, 이백일선, 그리고 오십일선은 요렇게 해서 올라가겠죠. 단기 이평선이니까 오십, 이십오일선은 더 빨리 올라가겠죠. 자, 요렇게, 어, 순서대로 정배열이 되고, 거래량 가중이란 것은 백 일 동안 거래량이 포함된, 그러니까 단순 가격 이동 평균선이 아니고 요 이평선들은 가격에 대한 이평선이고, 거래량 가중 백 일이란 것은 백 일 동안, 그러니까 지금이 오월 십칠일이니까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십칠일, 사월 십칠일, 오월 십칠일, 이월 십칠일에서 여기죠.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래량 이동 평균, 어, 저기 거래량이 포함된, 그러니까 어, 가격뿐만 아니고 진짜 여기서 우리가, 어, 투자자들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는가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평균이 흐름은 뭡니까? 이때 대비해서 거래량이 줄어들었죠. 줄어들면서 가격은 떨어졌죠. 이걸 평균을 내니까 단순 일주일간 상승한다고 해서 이 평, 이평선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면은 요 거래량 가중은, 어, 요렇게 될 가능성이 있겠죠. 이 가격을 유지한다고 치더라도 올라가지는 않는다. 서서히 떨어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겠죠. 요렇게 되었을 때가, 어, 이제 백 퍼센트 정배열이 되는 것이고, 요게 요때 그림과 아주 유사하게 갈 수 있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그러나 요런, 어, 지나고 나면은 이평선이 완전히 모여서, 어, 정배열이 돼서 올라가는데 그 순간에는 이게 잘 보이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긴가민가. 그런데, 어, 차트를 그려, 그 선을 그어 보면은 요런 흐름들이 될 수가 있다. 어, 결론은 지금의, 어, 조정은 보시면은 이 거래량 가중 백선의 어, 위에서 놀고 있다. 그러면 이건 아주 긍정적인 거다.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유지를 못하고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이게 이탈해 버리면은 이게 차트가 깨어지고 어 뭔가가 큰 문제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문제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보시, 여기도 보면은 이 거래량 가중을 돌파를 했지만은 요게 일, 요때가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 비축자산 발표. 근데 하루 만에 그것을 어, 돌파를 했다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거래량 가중선을 보시면 따라서 움직이지만 결국은 뭐냐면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차에 결국은 또 떨어졌죠. 그러면은 이 다음 날 삼월 팔 일 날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삼월 팔 일 날 이렇게 올라가 줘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습을 나와줬을 때는 이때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걸 그렇게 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괜찮다. 그러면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쭉쭉쭉 모여주고 이 선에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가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아주 정상적인 범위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오시면은 제가 이제 매월 두 개의 컨텐츠는 어, 무료로 볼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어, 리플 분석 기초편, 미래 가격 예측, 리플의 큰 그림, 요거는 이제 제가 메인으로 올려놓은 자료인데, 요 밑에 자료들은 매일매일 올라가는 자료인데, 요 두 개를 세 개 가운데서 두 개를 어, 양쪽의 것을 어, 기본편과 미래 가격 예측은 어, 무료로 볼 수, 처음 보시는 분들은 볼 수가 있으시니까 어, 요거를 보시면은 투자에 도움이 된다. 기본편 같은 경우는 리플이 설립되고 어, 어떻게 만들어지고 에스크로는 몇 개가 있고 현재 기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어, 총 유통량 에스크로가 몇 개고 그 다음에 에스크로는 어떤 형식으로 시장으로 나오고 연도별 수량과 각, 어, 총 구성비는 어떻게 되고 나와서 시장 가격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 그리고 에스크로가 어, 연도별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이런 것들은 어, 투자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 가격 예측은 어, 지난 사이클, 그러니까 어, 리플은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어, 차트 모양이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과거 차트고 현재 진행 차트, 상승 후 하락, 중간 고점 하락, 단 요 가격만 변경이 됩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멀리서 보면은 누가 보더라도 유사하잖아요. 이게 붙여놓은 게 아니고 사이클이 다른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은 어, 되고, 그 가격을 제가 예측을 했습니다. 당연히 예측은 틀릴 수가 있죠. 틀릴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일 차 상승을 이번에 예측을 했을 때 오천삼백육십팔 원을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어, 삼 점 구팔 저기 뭐냐 일월 육일 날 원화 가격으로 보시면은 어, 사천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오천삼백육십팔 원을 간다고 했는데 사천구백팔십 원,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어, 정확하게 갔다라는 겁니다. 시기는 원래는 제가 예측을 할 때는 보다 백삼십이 일이 원래 구월 칠일에 간다고 했는데 백삼십이 일이 늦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대선하고 연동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그래서 드리고자 하는 핵심 키워드는 어, 틀렸다 맞다 보다는 방향성에 어, 그 누구도 이 리플 가격이 이렇게 간다고 어, 구체적으로 예측을 하는 사람은 없다. 그렇지만 구체적 가격과 정확한 날짜까지 기재해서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거에 대한 어, 인사이트를 어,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